블박차 갑니다. 이곳은 중앙선 없네요. 네, 여기서 저 앞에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속도 좀 줄이시죠? 아이쿠! 여기서 애들이 올 줄 모르고 소리 속도 좀 줄이시죠? 다행히 아이는 일어났네요. 네. 아이는 다행히도 크게 다치지 않았어요. 사고 당시에 팔꿈치에 가벼운 찰과상만 입었습니다. 진단이 정확히 안 나왔고요. 질문은 사고 지점이 스쿨존이냐 아니냐입니다. 제가 간 곳은 골목길이고요. 건너편, 네, 건너편 스쿨존, 여기도 스쿨존, 이쪽도 스쿨존이에요. 근데 제가 온 쪽은 스쿨존 표시가 아무데도 없었어요. 그런데 여기가 이 횡단보도가요, 스쿨존 횡단보도래요. 오호, 아무런 표시가 없었는데요. 그 아이의 부모는 스쿨존 사고, 민식이법 위반이죠. 자전거 타고 온 어린이도 민식이법 적용 대상이니까요. 저는 여기 스쿨존인지 몰랐어요. 과연 이번 사고가 스쿨존 사고, 즉 제가 민식이법 위반에 해당되나요? road view를 보겠습니다. 이거 road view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서요. 지금 여기서 사고 난 거예요. 쭉 여기에서 사고 났어요. 여기로 내려오는 자전거랑 여기에서요. 그러면 좀 더 가서 보면 자전거 온 쪽은 어허, 아, 자전거 타고 올 수 있는 곳이네. 자전거 어린이는 자전거 도로가 아니더라도 자전거 및 보행자 겸용 도로가 아니더라도 어린이는 타고 올 수 있어요. 근데 어린이가 빠르게 내려왔어요. 아, 물론 이런 경우에 블박차가 혹시 이런 데서는 싱싱 타고 오는 애들도 있으니까 여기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 멈춰서 조심해서 갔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거. 블박차에도 잘못은 있습니다. 네, 과실 퍼센트는 지금은 오늘은 얘기 안 하겠어요. 100대 빵은 아닌 것 같아요. 자, 만약에 빨간불에 횡단보도가 있고 횡단보도에 보행자 신호가 빨간불에 어린이가 갑자기 내렸다 그러면 그건 어린이 100%를 볼 수 있겠지만, 그러나 지금은 블박차 잘못이 있다는 의견입니다. 여기서요. 쭉 건너가니까 여기 어린이 보호구역이네요. 또 이쪽은, 여기는 어떻게 됐을까요? 좀 더 가서, 아이고, 좀 더 이쪽에, 여기도 어린이 보호구역이네요. 또 건너편 쭉 뒤로 뒤로 더 가서 좀 뒤집어 볼까요? 뒤집어서 이쪽으로 가니까 여기 가더라도 여기도 어린이 보호구역이네요. 하하. 네, 블박차가 온 쪽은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는 표시가 하나도 없고 나머지 세 방향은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돼 있습니다. 근데 이번 사고, 거기도 어린이 보호구역이야. 거기 원래 어린이 보호구역인데 표시만 아직 안 해놓은 거야. 아이고, 우리가 표시할 시간이 없었어. 여기도 원래 어린이 보호구역이야. 이거 구청에서, 시청에서 여기 어린이 보호구역 다 지정해 놓은 곳이야.
그러면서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라고 그러는데 과연 어떻습니까? 스쿨존 표시가 없어도 구청 또는 시청지도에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곳이면 민식이법 위반이다. 어린이 보호구역 표시 없었으면 아니지. 아, 신호등이 있어야 신호 위반이지. 횡단보도가 있어야 횡단보도, 저 보행자 신호 위반, 보행자 보호 위반이지. 아, 횡단보도도 없고 신호등 없는데 왜 신호 위반, 보행자 신호라고 그래? 아니, 어린이 보호구역도 어린이 보호구역 표시가 있어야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 분은 표시 없어도 스쿨존 사고라고 하십니다. 2%. 잘못 누르신 거 아니세요 혹시? 아니, 스쿨존 표시가 없는데 뭐가 있어야. 스쿨존에서는 미리, 자, 여기 스쿨존 어린이 보호구역이다. 조심하세요. 어린이가 나올 수 있어요. 아, 미리 미리 알려줘야죠. 그것도 여기서부터라고 명확하게 알려줘야죠. 아무런 표시가 없어요. 저게 왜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입니까? 만약에 민식이법 위반으로 재판에 넘겨주면 법원에서는 무죄 나올 겁니다. 한편 이번 사고 어린이 사고예요. 자전거 타고 내려오는. 어떤 조사관은 자전거 타고 내려오는 어린이는 보행자랑 똑같아. 저건 놀이기구야. 그러면서 차대 보행자 사고라고 하는 그런 조사관도 일부 계십니다. 저게 놀이기구입니까? 저 어른들이 타는 자전거랑 똑같은데요? 바퀴가 큰데요? 보조바퀴도 없는데요? 저거는 차대차 사고입니다. 따라서 횡단보도 사고이긴 하지만은 우선 민식이법 해당 안 돼야 되고요. 스쿨존 표시가 없으니까요. 두 번째 차대차 사고입니다. 따라서 보행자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차의 운전자예요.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도 아니어야 됩니다. 만약에 경찰에서 민식이법 위반 처리하든가 또는 차대 놀이기구 탄 어린이로 봐서 보행자로 봐서 횡단보도 사고로 그렇게 처리해서 재판에 넘기면 꼭 무죄 판결 받으십시오. 싱싱가 타고 온 어린이 같으면은 그러면은 차대 보행자 사고로 봅니다. 그건 놀이기구니까요. 보조바퀴 달린 조그만 자전거 타고 이렇게 이렇게 왔으면 그것도 차대 보행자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번 사고 싱싱카 타고 애들이 슝 내려올 수도 있는데 그래도 미리 좀 조심했었는데 왜 조심하지 못했느냐, 그런 측면에서 블박차 운전자에게도 잘못은 있다는 의견입니다.